오늘 뉴스 시청 환영합니다. 건강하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핫한 뉴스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엘에이 다저스의 최근 계약 소식이 야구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팀은 타일러 글라스노우와 일억 삼천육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글라스노우는 지난 시즌 백이십 이닝을 던졌으며 이번 시즌 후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자격을 얻을 예정이었습니다. 더불어 다저스는 요시나비 야마모토와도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에 달하는 대형 계약을 맺었습니다. 야마모토는 아직 메이저리그 경험이 전무한 투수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투자는 다저스의 공격적인 전략을 보여줍니다. 지난 겨울 팀은 쇼하이 오타니에게 실억 달러를 투자했고 야마모토와 글라스노우에게 총 사억 육천만 달러를 썼습니다. 이는 한화로 환산하면 약 이조 원에 가까운 엄청난 금액입니다. 글라스노우의 경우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백 이닝을 던졌습니다. 그는 최근 사 년간 겪은 팔꿈치 부상이 토미존 수술로 이어진 유일한 부상이었다고 주장하며 자신이 부상에 취약한 투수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칠월 초 허리 부상에 이어 두 번째 팔꿈치 건염으로 다시 이름을 올렸습니다. 야마모토는 지난 유월 십육일 마지막 등판 이후 오늘 첫 라이브 피칭을 소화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이번이 라이브 피칭을 더 진행한 후 재활 등판을 할 계획이며 구월 중순 복귀가 예상됩니다. 현재까지 글라스노우와 야마모토는 총 이백팔 이닝을 던졌습니다. 이는 사억 육천만 달러에 달하는 그들의 계약 규모를 고려하면 아직 충분한 성과를 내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저스는 내일 바비 밀러를 다시 불러올 예정이지만 임맷 시엔과 마찬가지로 그의 구위는 아직 완벽하지 않습니다. 팀은 최근 원정 경기에서 이 승 이 패를 기록하며 세인트루이스에서 의미 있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기준 다저스의 성적은 이십 승 이십 패로 메이저리그 공동 십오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위 샌디에이고와는 이 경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오늘 승리로 그 격차가 삼 경기로 벌어졌습니다. 쇼하이 오타니의 성적은 다소 주춤한 반면 무키 베츠는 홈런을 포함해 이 안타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베츠는 사 경기 연속 두 번째 타석에서 홈런을 쳤습니다. 카이크 헤르난데즈는 올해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중견수입니다. 그는 육 회의 결승타를 포함해 이 안타 사 타점을 기록했으며 다저스 이적 후 첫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불펜진의 활약도 눈에 띕니다. 에반 필립스와 조 켈리는 각각 칠 회와 팔 회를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마이클 코펙은 구 회에 등판해 일 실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코펙은 최근 이 경기에서 평균 구십구 점 구 마일의 강속구를 던지며 팀의 믿음직한 마무리 투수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코펙은 화이트삭스에서 다저스로 이적한 후 팔 경기에 등판해 이십칠 타자를 상대로 십삼 탈 삼진을 기록하며 일 점 삼육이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다저스의 불펜 강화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 선수들의 활약도 주목할 만합니다. 김하성 선수는 최근 홈런을 포함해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한국 선수 중 홈런 순위 삼 위에 올랐습니다. 추신수가 이백십팔 개로 일 위, 최지만이 육십칠 개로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소속의 고우석 선수는 최근 일 점 일 이닝 동안 사 탈 삼진을 잡아내는 인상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에서는 일 이닝 오 안타 사 실점을 허용하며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최근 부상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케텔 마트의 부상 이후 삼 연패를 당했지만 팀은 여전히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뉴욕 양키스의 아론 저지는 팀의 패배에도 불구하고 홈런을 치며 개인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지의 타율과 홈런 수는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의 활약은 팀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주언 소토의 거취에 대한 소문도 야구계를 떠들썩하게 하고 있습니다. 존 헤이맨은 소토의 잠재적 행선지를 순위로 매겼는데 양키스, 메츠, 다저스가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바비 윗 제이알는 최근 홈에서 삼 홈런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저지, 소토와 견줄만한 수준입니다. 시애틀 매리너스의 로건 길버트는 최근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투구는 팀의 승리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보스턴 레드삭스는 최근 경기에서 볼티모어 오리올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트리스톤 카사스는 삼 타점을 포함해 좋은 활약을 펼쳤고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미네소타 트윈스는 최근 시카고 화이트삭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오 승 십오 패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잭 레이턴은 십일 탈 삼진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휴스턴 애스트로스의 알렉스 브레그먼은 최근 팔꿈치 부상으로 고전하고 있지만 팀은 여전히 강력한 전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메이저리그는 다양한 팀과 선수들의 활약으로 흥미진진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각 팀의 전략과 선수들의 컨디션에 따라 시즌의 향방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앞으로의 경기 전개에 더욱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다저스의 대규모 투자는 앞으로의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타니, 야마모토, 글라스노우와 같은 스타 선수들의 활약이 기대되는 가운데 팀의 전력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갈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한편 젊은 선수들의 성장도 주목할 만합니다. 바비 윗 제이알나 트리스톤 카사스와 같은 유망주들이 리그를 이끌어갈 새로운 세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장은 각 팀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불펜 투수들의 역할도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마이클 코펙나 에반 필립스와 같은 투수들의 활약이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각 팀이 어떻게 불펜을 운영하고 강화해 나갈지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부상 관리 또한 중요한 이슈입니다. 알렉스 브레그먼이나 케텔 마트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주요 선수들의 부상은 팀 전체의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각 팀이 어떻게 선수들의 컨디션을 관리하고 부상에 대비하는지가 시즌의 성패를 가를 수 있습니다. 트레이드 시장의 동향도 리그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요소입니다. 주언 소토와 같은 스타 선수의 이적 가능성은 여러 팀의 전력 구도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각 팀이 어떤 선수를 영입하고 어떤 선수를 내보낼지에 대한 결정이 시즌 후반부의 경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한국 선수들의 활약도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하성, 최지만, 고우석 등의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펼치는 활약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 큰 관심사입니다. 이들의 성공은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리그의 경쟁 구도도 흥미롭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저스, 양키스, 애스트로스와 같은 전통의 강호들과 함께 다이아몬드백스나 오리올스 같은 팀들이 새로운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 구도의 변화는 리그 전체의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투수들의 기록도 주목할 만합니다. 로건 길버트나 잭 레이터와 같은 투수들이 보여주는 안정적인 투구는 팀의 승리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타자들의 홈런 레이스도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저지, 오타니, 베츠와 같은 선수들의 홈런 경쟁은 시즌 내내 흥미진진한 볼거리를 제공할 것입니다. 각 팀의 홈 경기장 특성도 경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쿠어스 필드에서의 경기는 항상 높은 득점이 예상되는 반면 다저 스타디움에서는 투수들에게 유리한 경기가 펼쳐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기장 특성을 어떻게 활용하고 대응하는지도 각 팀의 전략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팬들의 관심도 리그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서서히 정상화되고 있는 관중 동원 상황은 각 팀의 재정과 선수들의 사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앞으로 더 많은 팬들이 경기장을 찾을 수 있게 되면 리그 전체의 분위기도 더욱 활기차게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메이저리그의 국제화 전략도 주목할 만합니다. 쇼하이 오타니나 요시나비오 야마모토와 같은 일본 선수들의 성공은 아시아 시장에 대한 메이저리그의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더 많은 국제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의 발전도 메이저리그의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퍼포먼스를 분석하는 데이터 기술이 더욱 정교해지면서 팀들은 이를 바탕으로 더 효율적인 전략을 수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경기의 양상을 변화시키고 팬들에게 새로운 관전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구단들이 친환경 정책을 도입하고 있으며 이는 구장 운영부터 팬 서비스까지 다양한 영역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메이저리그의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고 팬들의 지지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선수들의 권리와 복지 문제도 중요한 이슈입니다. 최근 몇 년간 선수 노조와 구단 간의 협상이 주목받았으며 이는 앞으로의 리그 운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선수들의 처우 개선은 리그의 전반적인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의 확장 가능성도 계속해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시에 팀을 창설하거나 기존 팀의 이전 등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는 리그의 지리적 범위를 넓히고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야구의 규칙 변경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시간을 단축하고 더 많은 액션을 만들어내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실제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앞으로의 관심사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팬 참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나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팬들은 더 쉽게 경기를 시청하고 선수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메이저리그가 젊은 세대의 팬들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메이저리그는 다양한 측면에서 변화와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통해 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메이저리그가 어떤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지 전 세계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입니다.